품질 분임조는 조직 구성원 스스로 문제를 찾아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모임을 갖는 자주적 소집단을 말하는데요. 요즘 많은 기업들이 품질 분임조의 활동을 통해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대웅제약 향남공장의 품질 분임조가 제47회 전국 품질 분임조 경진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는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주최하고 한국표준협회가 주관하는 품질 업무혁신 분야 전국대회로 이번 2021 경진대회에는 17개 시도에서 지역 예선을 거쳐 선발된 우수분임조 288팀이 참여했습니다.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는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주최하고 한국표준협회가 주관하는 품질 업무혁신 분야 전국대회로 이번 2021 경진대회에는 17개 시도에서 지역 예선을 거쳐 선발된 우수분임조 288팀이 참여했습니다. 대웅제약 향남공장 블랙박스 분임조는 우루사 생산성 다시 하겠습니다. 대웅제약은 품질분임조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학습하고 소통하며 문제를 해결한 결과 개인의 성장은 물론 은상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뤘다면서 직원의 성장과 제품의 품질을 최우선으로 강조하는 대웅제약의 기업 문화와 맞물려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대웅제약의 품질 분임조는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학습하며 운영되는 소그룹 활동으로 2017년부터 2019년까지 전국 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서 수상했으며 2018년과 2019년에는 국제품질분임조 경진대회에서도 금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